오전처럼 진국은 아니지만 그래도 내일도 춥고 모레도 춥고 요번처럼 계속 춥네요. 뜨거운 게 들어가면 좀 낫겠죠. 애들도 나아야지. 오후 5시인데 이제야 물이 녹았습니다. 조금 있으면 또 얼 것 같아요. 저녁에 춥기 전에 죽 한 번 더 먹이려고 따뜻하게 데펴서 가지고 나가는 중입니다. 기다리고 있네, 이 새끼들. 주니어! 그래, 아빠 간다. 기다려. 고양이랑 우리 아이들이랑 똑같이 분배해서 나눠주겠습니다. 주니어. 왜 그래? 조용, 조용. 자기 집안이 따뜻하니까 더웠는지 조끼를 벗어냈어요. 이리와, 칠복아. 이리와, 이거 먹어. 복순아, 이거 먹어. 이건 고양이 주자. 고양이들도 깨끗하게 먹었네요. 그래. 너 구내염이 더 심해진다. 다들 구내염이 옮았던데. 따뜻한 죽 줄게 먹어잉. 새해 첫날, 5시 반인데요. 족발을 시켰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상추쌈에서, 아저씨는 상추쌈 해 먹으려면 그릇이 있어야 돼가지고 상추쌈에서 먹고요. 요건 주니어 줄 거. 저놈들은 지금 여러 번 얻어 먹었습니다. 이거 주니어 줄 거. 아저씨가 발가락을 못 먹어요. 이가 튼실하지 못해서. 이거는 다 저놈들 몫입니다. 근데 이 집이 단골인데 몇 년째 한 달에 한 번꼴로 시켜 먹으니까 단골인데 아저씨가 족발을 좋아하는지 알고 발가락을 더 많이 넣어줘요. <laughs> 아저씨 먹으라고. 아무 소리 하지 않고 봤죠. 저놈들 먹일 수 있으니까. 이렇게 아저씨는 소주 한잔 하고 있습니다. 좀 오늘은 소주 한잔 먹는 시간이 조금 일렀네요. 보통 7시나 8시 돼야지, 해가 져야지 먹는데 뭐 찾아올 사람도 없고 내일은 늦잠 자도 되고 하니까 10시 안에만 일어나면 되니까. 오늘 굉장히 추웠는데 애들 죽 끓여주느라고 왔다 갔다를 지팡이 없이 너무 많이 해서 아저씨한테 주는 상입니다. <laughs> 알았어, 나갈게. 기다려. 주니어가 아까 아저씨가 족발을 사가지고 들어오는 거를 봤거든요. 너만 먹지 말고 나도 달라고 저렇게 짖습니다. 알았다고! 아우, 다리야. 알았어 봐. 너 이제 복순이한테 껄떡대지 마. 임자가 있어, 저기. 칠복이가 임자야, 임마. 안 돼! 주니어! 이리 와, 하나. 주니어! 야, 여기 있다. 꼭꼭 씹어 먹어. 자. 이제 아빠 들어간다. 복순아, 아유, 아.
지금 10시에 한 40분 됐는데 <coughs> 어른이 된 이놈들은 지금은 서로 장난치는 사이가 아니라 서로를 위해주는 사이가 됐습니다. 이놈의 새끼들이 아빠가 있는 방 안에서도 <laughs> 엄청 피곤한 모양입니다. 아저씨가 술을 한 잔 마시고 있으면 눈을 말똥말똥 뜨고 옆에 앉아 있어야 되는데 이러고 누워 있습니다. <laughs> 귀엽네요. 너무 귀엽고 아저씨한테는 활력소가 되는 놈들입니다. 만약에 2달 후에 새끼를 하면 수술을 시키겠습니다. 그때는 여러분들이 좀 도와주세요. 복순이와 칠복이의 모성애, 부성애는 꼭 보여주고 싶습니다. 귀여운 아저씨 자식들입니다.